안녕하세요, 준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주변에 나이 드신 분들이 대부분 갖고 있는 무릎 통증과 그리고 의심되는 질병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재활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많은 무릎 통증의 원인 중에 하나인 patellofemoral syndrome이라고 해서 우리말로 슬개대퇴 증후군이 있습니다. 40대 이상에서는 퇴행성 관절염으로도 진행될 수 있는 이 슬개대퇴 증후군은 무릎을 펼 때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 그 무릎 앞쪽에 안쪽에서 계속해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통증이 계속되면서 자연적으로 우리가 이제 무릎을 펴는 동작을 제한하게 되면서 무릎을 펴는 신전 동작에 관여하는 근육들의 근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슬개골은 움직이게 되는데요. 이 슬개골이 대퇴골과의 위치가 맞지 않아서 이러한 통증이 발생되며, 또 이렇게 위치가 맞지 않는 이유는 허벅지 안쪽 근육과 바깥쪽 근육의 근력이 불균형하게 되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대부분 안쪽에 있는 내측광근이 약해지고 바깥쪽에 있는 외측광근이 강해지면서 이 슬개골을 바깥쪽으로 당기게 됩니다. 그래서 외측으로 전이가 되죠. 더불어 우리 Q각이 증가하는 외반슬, 그리고 장경인대와 대퇴근막장근의 타이트함이 원인이 되겠습니다. 외반슬은 흔히들 알고 계신 X자 다리인데요. 그 각도를 말하는 Q각은 우리 신체 구조상 남성보다 여성이 더 그 각도가 크기 때문에 여성이 비교적 많습니다. 비슷한 질환 중에서 슬개골 연골 연화증이 또 있는데요. 슬개 대퇴관절의 스트레스나 직접적인 충격으로 야기가 되면서 무릎뼈 뒤쪽 관절이 원래는 딱딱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말랑말랑해지거나 퇴행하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다면 슬개골 연골 연화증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증상 중 하나라도 있을 시 병원을 찾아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슬개대퇴 증후군이나 슬개골 연골 연화증을 진단받았거나 의심될 경우에 할 수 있는 재활운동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운동과는 별개로 평소에 통증을 느끼게 하는 자세들은 최대한 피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먼저 우리 바깥쪽에 있는 이 슬개골을 바깥쪽으로 당기는 장경인대와 우리 대퇴근막장근을 먼저 타이트한 근육들을 먼저 풀어줄 겁니다. 폼롤러를 이용해도 좋고 스트레칭을 이용해도 좋은데 제가 하나씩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폼롤러를 이용해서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눕습니다. 위에 있는 다리를 앞쪽으로 빼서 발바닥으로 바닥을 짚어주시고 이 엉덩이, 골반 바로 밑에 허벅지 바깥쪽 부분을 닿게 해주신 다음 그대로 팔꿈치를 바닥에 댑니다. 자, 그 상태에서 다리에는 힘을 다 풀어주시고요. 이 다리 발바닥과 왼쪽 다리 발바닥과 이 위에 상체, 팔꿈치와 손바닥을 이용해서 위아래로 쭉쭉 풀어줍니다.
이렇게 30초에서 1분 정도까지 해주시면 좋고요. 쭉쭉 굴려서 풀어줍니다. 자, 만약 이게 별로 자극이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양발을 다 11자로 만들어 주셔서 그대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무릎 바로 위쪽인 이 다리의 중간 아랫부분보다 이 윗부분에 대퇴근막 장근의 근육이 붙어있기 때문에 위쪽을 중심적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풀어주시고, 자, 그 다음 지금은 정확히 바깥쪽을 풀어줬다면 이번에는 살짝 사선 앞쪽에 외측 광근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왼발을 무조건 앞쪽으로 짚어주시고 살짝 상체를 45도 꺾어서 허벅지의 이 사선 방향, 바깥쪽 사선 방향이 폼롤러에 직접적으로 닿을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그 상태로 똑같이 힘은 완전히 풀어주시고 자극은 다른 지점에 자극이 올 거예요. 자, 이건 이제 밑에 부분까지, 밑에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자, 아프다고 힘을 꽉 주시면 오히려 효과가 반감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왼쪽도 마찬가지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은 제가 스트레칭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폼롤러가 없을 경우에 자, 이렇게 누워줍니다. 자, 오른발을 왼발 위에 4자처럼 이렇게 기역자로 걸쳐주시고, 자, 그대로 자, 왼발을 살짝 바깥쪽에 짚고 그대로 누워줍니다. 자, 쭉 내려가면서 엉덩이는 최대한 왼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눌러주시고요. 오른쪽 발목, 바깥쪽 발목 부분으로 왼쪽 무릎을 밑으로 지면을 향해 꽉 당겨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외측 광근이 바깥쪽부터 여기까지 쭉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이 상태로 30초 정도씩 쭉 눌러줍니다. 힘은 쭉 풀어주시고 오른발로만 밑으로 쭉 눌러서 스트레칭 해주시면 되고요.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4자를 만들어서 제가 살짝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4자를 만들어서 그대로 왼쪽으로 쭉 눌러줍니다. 자, 이때 오른쪽 엉덩이 완전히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 게 아니라 최대한 바닥으로 눌러주시고요. 네. 힘은 풀어주시고, 그리고 약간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내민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늘어나는 느낌이 납니다. 자, 이렇게 30초 정도 힘 쭉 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바깥쪽, 허벅지 바깥쪽 근육들을 스트레칭과 폼 롤러를 통해서 근막이완을 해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안쪽, 내측 광근과 내측 광근과 그다음에 내전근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내전근, 아까처럼 이번엔 맨 바닥에 똑같은 자세로 누워줍니다. 자, 이때 상체는 팔꿈치를 지탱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바닥에 누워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오른발, 우리가 밑에 있는 발의 내전근을 강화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살짝 바닥에서 띄워주시고 뒤꿈치를 살짝 천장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 발끝이 아니라 뒤꿈치를 위로. 자, 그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쭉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볼게요. 자, 안쪽 허벅지 힘 바짝 주시고 천천히 힘 빼면서 호흡 마시면서 제자리. 자, 바닥에 아예 내려놓지 마시고 그대로 호흡 내쉬면서 둘, 후 마시고 셋, 넷, 꽉 짜주셔야 돼요. 바로 내려오시는 게 아니라 다섯, 위로 올라가서 꽉 한번 조여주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섯 개 더요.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에 버텨볼게요. 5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안쪽 내전근을 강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그리고 내전근 강화 운동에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운동이 있겠지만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우리 스쿼트 아시죠? 자, 스쿼트도 와이드 스쿼트를 하게 되면 내전근에 좀 더 포커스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똑같이 스쿼트 자세를 일단 잡아보실 건데 그 자세에서 우리 어깨 넓이보다 살짝 더 넓게 벌릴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우리 발끝 방향을 45도 방향을 열어줄게요. 조금 넓게 잡았죠? 자, 손은 편하신 대로 이렇게 하셔도 좋고 뭐 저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똑같이 스쿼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쭉 내려갔다가 우리 이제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될 정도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up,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옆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내측 광근을 강화하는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 이 무릎을 기준으로 살짝 안쪽, 사선 안쪽에 있는 이 내측 광근은 무릎 안쪽에 안정성에 기여를 하게 되는데, 무릎을 이렇게 우리가 다리를 신전 시에 끝에 10도에서 15도 부분에서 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무릎을 펴는 동작이 내측 광근의 강화 운동 동작이 될 겁니다. 먼저 폼롤러나 폼롤러가 없으면 두꺼운 수건을 둥글게 말아서 이렇게 누워줍니다. 누운 상태에서 지금 무릎이 접혀있는 각도를 보시면 거의 한 15도 정도가 될 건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펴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힘을 꽉 허벅지에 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둘. 자, 다른 운동에 비해서 그렇게 힘든 운동이 아니에요. 자, 그냥 이런 식으로 안쪽 허벅지에 힘을 꽉 주시면서 힘을 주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이게 이제 쉽다면 조금 각도를 바꿔서 살짝 이 내측 광근이 90도 천장을 볼 수 있도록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어줘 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를 살짝 펴고, 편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 올려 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쪽 제가 딱 제 손바닥 부분에 힘이 꽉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런 방법이 있고, 또 의자에 앉아서 미니볼이나 뭔가를 이렇게 끼워 놓고 무릎 사이에 그 상태에서 이제 다리가 발바닥이 떠 있어야 됩니다. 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이렇게 피면서 허벅지에 힘을 주는 이런 동작도 내측광근 강화에 도움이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무릎 통증이 자주 있으신 분들 우선 병원에 가서 진단을 먼저 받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고요. 집에서 조금이나마 스트레칭과 이제 허벅지 스트레칭, 하체 스트레칭과 운동을 조금씩 해주시면 그러한 통증들이 감소되는 것을 느끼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대신 운동을 하면서도 통증이 느껴지는 자세는 꼭 피해 주셔야 됩니다. 통증이 느껴지시는데 참고 하시면 염증이 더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병원에서 진단을 우선적으로 받아보시고 그거에 따라 운동 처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